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4학년도 6월 모평 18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직선도로에서 출발선에 정지해 있던 자동차 AB가 구간 1에서는 가속도의 크기가 2A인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가속도가 2A인 가속도 운동하고, 구간 2에서는 등속도 운동이래요. 그럼 여기는 가속도 0으로 표시할게요. 구간 3은 가속도 크기가 A인 등가속도 운동을 해서, 자, 여기는 A라는 가속도, 등가속도 운동을 해서 도착선에 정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지하니까 여기는 이제 가속도가 빠지겠네요. 그렇죠? 자, A가 출발선에서 L만큼 떨어진 기준선 P를 지나는 순간 B가 출발했다. 동시 출발은 아니군요. 그렇죠? 동시 출발은 아니고요. 그래서 얘가 A가 요만큼, 요 L만큼 왔을 때 그때 B가 출발했다는 거고요. 구간 3에서 AB의 거리가 L인 순간 AB의 속력은 각각 A, VA, VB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때 VA와 VB 얘네들의 비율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면 우선은 이래요. 여기에 대한 핵심적인 건 뭐냐면 A가 어떻든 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 때 가속받는 거나 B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 때 가속받는 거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등속 운동할 때 B도 여기서 여기까지 등속 운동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A 여기까지 가속 운동해서 정지할 때까지 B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속받아서 감속이 돼가지고 정지하는 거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동일한 운동인데 단지 차이는 A는 B보다 T, 그러니까 요때 요 지금 L만큼 왔을 때 시간을 T라고 한다면 T초만큼 앞서서 출발한 것 뿐이고요. B는요, A보다 T초만큼 어떻게 뒤에 출발한 겁니다. 즉 이건 뭐냐면요. 여기서 잘 보게 되면 A는요, 그쵸? A는 B 기준으로 봤을 때 T초의 미래가 돼요. 반면에 B는요, A 기준으로 봤을 때 T초 전에 뭐예요? A 자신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즉 이거는요, 결과적으로 두 물체로 나타냈지만 B를 그냥 여기다 올려놓게 되면 여기서 T초 후, 그러니까 A 마이너스 A를 가속받아서 T초 후에는 VB라는 속도가 VA가 되는 거고요. VA라는 속도에서 T초 전에는 VB라는 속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바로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봐봐요. 여기서 한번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뽑아보면 처음에 이게 이제 0이었다가 요때 2A만큼 가속돼서 T초만큼 가속됐을 때 속력을 V라고 놓을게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등속 운동이가 계속 V로 가다가 점점 점점 AC 가속이 이제 빠져가지고 여기는 VB가 되고 그 다음에 점점 점에서 VA가 되고 나중에는 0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됐죠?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포인트 중에 하나는 요때 지금 평균 속력을 구하게 되면 요 평균 속력은 2분의 V거든요. 그쵸? 그런데 요 평균 속력이라는 거는 L이라는 거리를 T초로 갔을 때 평균 속력이 2분의 V니까 요 구간, 전체 구간에 대한 평균 속력도 2분의 V이긴 하지만 요 L이라는 구간, 여기에도 평균 속력 얼마냐면 요 L이라는 시간 동안에 걸린 시간 T로 동일하니까 어떻게 여기도 평균 속력은 2분의 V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선생님이 굉장히 강조하는 시간반 거리반으로 풀면 돼요. 왜냐하면 요게 지금 T초인데 여기에 중간 시간을 잡자고요. 그럼 처음부터 점점 점점 빨라지니까 중간 시간이 한 이쯤 정도 돼요. 그럼 요 시간일 때 요게 2분의 t, 그 다음에 2분의 t가 왔을 때 요때 리얼 속력을 구할 수 있어요. 그게 얼마냐면 평균 속력과 같은 2분의 v입니다. 됐죠? 2분의 v에서 2분의 t초, 2분의 t초죠. 여기 절반. 2분의 t초가 지나면 얘가 속력 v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2분의 t초 전에는 속력이 0이었어요. 되겠죠? 그러면 여기 더해진 속력이 얼마냐면 2분의 v가 더해진 거고요. 여기도 더해진 속력이 얼마냐면 2분의 v예요. 그래서 만약에 2분의 v에서 빠진 속력이 2분의 v예요. 근데 이게 각각 어떻게 됐냐면 다 2분의 t초마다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2분의 t초마다 2분의 v씩 속력이 변했는데 그 변한 거는 가속도가 2a였대요. 그럼 여기서도 잘 보세요. 여기 평균 속력, 요 구간에서 평균 속력이 2분의 v니까 여기서도 중간 시간에서의 리얼 속력이 2분의 v가 되거든요. 요거 조금만 지울게요. 요것도 절반으로 끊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절반으로 끊어서 보게 되면 여기서는 점점 점점 느려지고 있으니까 중간 시간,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간 시간, 그걸 갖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할게요. 여기 요 중간 시간에서 리얼 속력이 얼마? 2분의 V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2분의 T초가 지나고 나면 속력이 VA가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2분의 T초 전에는 속력이 VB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아까 2분의 T초일 때 가속도가 2A일 때 2분의 V씩 속력이 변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A씩 변해야 되니까 가속도가, 그러니까 속도 변화가 두 배가 더 어떻게 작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4분의 V씩 변할 거예요. 여기도 4분의 V씩. 즉 VA라는 것은 2분의 V에서 4분의 V가 빼지면 돼요. 점점 주는 거니까 여기는. 그래서 여기 V는 얼마가 되냐면 4분의 1V가 될 겁니다.
반면에 VB라는 값은 어떻게 되냐면 VB라는 값은 여기서 이제 2분의 V라는 값에서 이제 4분의 V만큼을 더해주면 되죠. 거꾸로 얘기하면 VB에서, 자, 거꾸로 얘기하면 VB에서 4분의 V, 2분의 T초 동안 4분의 V가 빠진 게 2분의 V가 되면 되는 거니까 VB라는 것은 얼마가 되냐면 4분의 3V가 되는 거죠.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럼 VA는 4분의 1V, VB는 4분의 3V니까 B가 밑에 깔리고 A가 위에 올라가죠. 그럼 여기는 3, 여기는 1 해서 정답은 3분의 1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요.